방방 몇으로 입는다고요 지금? 그러면 지금 방방을 이천육백오십으로 해주세요. 이천육백오십으로. 오십으로. 그렇게 해야지 실험이 될 것 같아요. 이천육백오십. 제가 하려는 최종 세팅과 치유, 치유 방방과 내 명중이 이백 차이. 이백 차이 나게. 이천칠백팔십육이라고요? 아니요, 조금 더 내려야 돼. 조금 더 내려야 돼요. 이백 차이로. 이천육백오십일까지 내리면 되는데. 이천육백육십오. 오, 딱 좋아, 딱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요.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마금 안 떠. 아홉 대, 열 대, 열한 대, 열두 대, 열세 대. 마금 왜 안 떠? 후보님, 방방 입은 거 맞아요? 열네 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나 평캔까지 하면은 뭐야, 마금이 안 뜨는데? 방방 몇이에요? 왜 마금 한 번도 안 떠? 스물다섯 대 때렸는데? 이천육백육십오면은 내 명중이랑 이백십 차인데? 뭐야, 이 정도만 맞춰도 되네? 이백 차이? 마금이 하나도 안 뜨네? 아, 백 올렸구나. 아, 삼백, 삼백, 삼백 차이 나니까 방방 엄청 많이 뜨네, 갑자기. 삼백 차이부터 겁나 뜨는데? 이백 차이는 별로 안 뜨고. 그러니까 상대편이, 여러분들 명중, 상대편이 방방이 치유들이 이천구백이면 내가 이천칠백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좀 안전하게 뚫고, 내가 이천육백 명중 떼면은 상대편 이천구백 방방이야. 그럼 잘 안 뚫려요. 약간 일단 거의 그 정도. 이천구백팔십육? 이천구백팔십육이면은 저랑 명중 방방이 오백 차이. 오백 차이. 오십 퍼센트 막음일 거예요, 이거는. 오백 차이는. 오십 퍼센트. 막음 엄청 많이 뜨죠, 이거. 오십 퍼센트 차이는. 명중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봐보세요. 사제가 그냥 서서 일, 이, 삼만 눌러도 안 죽어. 진짜로. 피가 안 달아, 일단. 명중작이 필요한 이유. 오십 퍼센트 막음이에요, 오십 퍼센트 막음. 피 안 달죠, 아예. 그냥 일, 이, 삼, 일, 이, 삼 누르면은 절대 못 죽여요. 침묵 한 세 번 터져야 돼요. 치, 침묵 두 번? 아, 두 번 터지면 되겠다. 스턴기 계속 번갈아 가면서 꽂고. 어, 순간적으로 암진 꽂을 뻔했네. 씨. <laughs> 요새전 가야 되는데 죽이려고 암진 꽂을 뻔했네.
아니 근데 어차피 다른 거 써도 그거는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그 뭐야 방방이 오백 이상 차이 나는 거부터는 상관없어요. 내 명중이랑 방방이 오백 이상부터는 어차피 오십 퍼센트 막으면 끝이에요. 맥시멈 방방은. 그리고 회피는 사십 퍼센트가 맥시멈일 거고. 그래서 그거 이상은 상관없어요. 내가 명중 이천 나오고 상대편이 이천구백 나와도, 내가 명중이 이천이에요. 근데 상대편이 방방이 이천구백이에요. 근데 내가 명중이 이천삼백 정도 나와요. 상대편이 방방이 이천구백이에요. 똑같아. 두 개가 똑같다는 거예요. 필요 없는 명중이라는 거예요. 이 정도는. 차라리 이천이 낫다. 이럴 바에는. 밑에도 있네 여기.
어, 아, 오케이, 밑에 있다, 밑에.
네.
예, 밑에 하나 둘 셋 넷 보이는 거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어, 씨,
아, 뭐야.
야, 빠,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너무, 어, 너, 어, 너무 많은데?
올라오는 거만 먼저.
애들 모이기 전에 빨리 죽여요.
네.
그 다음에 이거 일 번 일 번 모이면 우리가 진다 이거.
오케이.
일로와, 첫째병 너다.
일 번 일 번
아,
일 번 딸.
오케이.
이거 삼 삼 삼 삼 삼.
불러라.
삼, 나이스.
계속 떨어져.
불러라.
애들 계속 와. 레이더 봐봐.
아, 삼 번 컷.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딸 일 번 딸 일 번 딸.
일 번 눕고.
일 번 컷.
전보 일 번 일 번.
일 번 살성.
내가 전보 지우라면 지워야 돼 정형님.
에,
나 마비야.
빨리 더 싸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나 전부 안 들어왔는데? 나 대역이야, 대역.
마비야.
아 대역이야? 아, 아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오케이, 오케이. 일 번.
아 그거 뒤 따봐 뒤 따봐
안 돼!
뒤에 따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삼 삼 삼.
죽었어.
야 우리가 아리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싸움? <laughs> 이거 잘 싸,
아, 삼 번 안 죽어.
한 번 잡아했다.
잘 싸웠네 그래도.
네.
어, 잘 싸웠어. 이 정도면 잘 싸웠어.
아,
아이고.
아씨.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우리 다섯 명 잡았어.
에,
아, 공절을 너무 빨리 썼나? 아, 그러니까.
에.
응.
이렇게 많이 올 줄 알았나.
두 명 있는데 써버렸어.
잡을 거 잡은 다음에 공격.
아니 위에 마, 많긴 했어.
아깝다.
네.
아 우리 편 왔다 우리 편 왔다. 우리 편.
오케이, 소환 중.
네.
아, 아, 소환 안 된다.
어 이거 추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어?
특고표 설마 강화석인가 이거?
왜 안 되지?
왼쪽
아, 야.
왼쪽 뒤 이거 이거 잡습니다.
어,
어, 저 싸운다, 싸운다.
네.
저 가자.
같은데?
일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삼 번
야, 공절! 공절!
오 번 컷.
삼 번. 아 이거 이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아, 나 수폭이야? 나 수폭이야?
네, 일 번.
야, 나, 야, 마비, 아.
나 전보 없어 전보 없어. 대전투 대전투 대전투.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나 나 케어 되나?
야, 개떼쟁이다.
나 케어 되나?
해줄게.
육 번 육 번 육 번. 일 번 일 번.
하지 말까?
일 번 다시. 오케이.
호돌.
어, 마족이 이겼다.
아이고, 됐다.
그 위에도 있는 것 같아.
아이고 그냥 그냥 빨리 싸우자. 일 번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일 번 포획.
음.
오케이, 홍보부 다
일로 와,
애들 온다.
따랐다.
이봐.
내려온다.
여기 정령, 정령,
안 따라온다.
정면, 정면.
매지징 있어요? 이 번, 이 번부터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딸.
네.
이 번 딸, 이 번.
뒤에 아, 이거
뒤에 공절 다 굴렸어.
아, 정령 간다, 정령 간다, 매지징 간다, 매지징 간다.
오케이, 매칭 봤어. 봤어, 봤어.
이거 강복 깨줘, 강복 깨줘. 오케이, 오케이.
발목, 발목, 발목.
바로 뛰.
아! 와, 씨.
야, 뭐야, 뭐야, 야,
수박당했어.
너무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기.
너무 많아.
존나 많아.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씨.
<laughs>
뒤에서 이미 두 팟이 오고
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야, 몇 명이야, 씨. 야, 이거 뭐야, 요새전에?
맞아?
아, 죽었다, 이거. 와. 와, 깜짝이야. 어? 야, 씨. <laughs> 마비 누구야, 미친. 아우, 씨. 죽을 운명인가, 씨. 와, 마비 한 방에 딸피 됐네. 마비 누구야? 누가 활에다가 마비 박았어. 그는 과연 죽을 것인가? 그의 운명은? 그는 과연 죽을 것인가? 오, 피 이백! 자, 여러분들 정천을 해야 되는 이유, 정천방패를 해야 되는 이유 보셨죠? 피통 이백으로 사는 거. 이거 그냥 천부방패였으면 죽었어, 좀 전에. 정천방패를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보여드렸죠, 좀 전에. 다이브 칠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나 너무 딸피라서 다이브 친다. 오케이, 충에 thank you. 가자, 얘들아. 이거 하나, 둘, 셋, 둘, 스톱. 야, 뒤, 뒤도 말려봐. 뒤도 말려. 뒤도 말려. 여기 말려, 말려, 말려. 말려, 이 말려, 말려. 아, 마, 말려, 씨. 말려, 씨. 말려. 이거 실명터였어. 아이고, 난, 난, 난 안 죽어. 나, 나 계속 살아, 계속 살아, 씨. 나 계속 살아. 나 안 죽어. 니가 죽어. 니가 죽어. 내가 죽어. 니가 죽어. 나 안 죽어, 씨. 어, 씨. 안 죽어. 와, 죽을 뻔했네. 어, 아직도 포기 안 했어? 또 만피 채우고 들어올려나? 만피 채우고 들어올 것 같은데? 음. 아씨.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도착했다. 생충! 호잇! 균갑, 씨. 어, 일 번 위에 있어. 오케이! <laughs> 야!
내가 백 개 스물두 개 별풍선 열 개 선물.
안 죽을 운명이었어.